안녕하세요. 스카이엔젤입니다. 오늘은 바이낸스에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 바이낸스에 회원을 가입하고요. 또 바이낸스에 코인을 입금해서 입금한 코인을 테더로 전환하는 방법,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실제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낸스에 회원을 가입해 보겠습니다. 스카이엔젤 유튜브에 오셔서요. 모든 영상을 보시면 영상 또 자세히 보기에 또 바이낸스 파트너 수수료 할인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영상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상에 들어오셔서요. 자세히 보기에 보시면 바이낸스 파트너 어, 수수료 할인 현물 이십 퍼센트 평생 할인 링크, 그리고 선물을 할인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스카이엔젤 또 referral이 자동적으로 등록되어지게 됩니다. 그전 referral에서 새롭게 변경되어서 어, 현물 거래를 평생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가입하신 분들은 새로운 referral로 꼭 링크를 눌러서 다시 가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적으시기 바랍니다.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적으시고 계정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화면 옆으로 넘겨주시고요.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갑니다. 인증코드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오구공 코드를 입력하시면 회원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완료가 된 다음에 오른쪽 사람 모양에서 이메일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클릭하신 다음에 구글 인증을 해야 됩니다. 구글 인증을 해야지 입금과 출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글 인증 클릭해 주시고요. 핸드폰에 구글 오티피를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눌러 주시고요. 핸드폰에 설치한 구글 오티피에서 스캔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캔이 완료되면 구글 오티피 핸드폰에 등록이 되어지고요. 이제 다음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삼 단계 다음 눌러주시고요. 사 단계에서 다시 한번 이메일과 또 방금 등록한 구글 오티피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드 전송 눌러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바이낸스의 모든 회원가입이 마쳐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빗썸과 업비트에 가서 바이낸스로 코인을 사서 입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국내 거래소 업비트와 빗썸에서 코인을 사서 바이낸스에 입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는 한국 돈을 바로 입금할 수가 없습니다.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와 빗썸에서 코인을 사서 바이낸스에 보내고 그 코인을 바이낸스 현물시장에서 팔게 되면 테더로 전환되어집니다. 이 테더가 있으면 선물시장에 가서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환율 거래창에 가보니까요. 내가 지금 테더가 백 테더가 있으면 얼마입니까? 십일만 이천삼백오십 원이 있는 겁니다. 테더는 달러와 똑같습니다. 내가 지금 한국에서 코인을 보내가지고 어, 테더로 교환하니까 이백오십구 테더가 되었어요. 이백오십구 테더는요, 이백오십구 달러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십구만 구백 원 정도 되겠죠? 이렇게 바이낸스에서 테더는요, 달러, 현금과 똑같은 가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테더를 가지고 선물 시장에서 다양한 종류의 코인들을 살 수가 있습니다. 업비트와 또 빗썸에서 코인을 사서 바이낸스에 보낼 때 세 가지 코인 중에서 사서 보내게 됩니다. 첫 번째 리플을 사서 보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이오스를 사가지고 보낼 수가 있고, 세 번째 트론을 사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업비트와 빗썸이 동일합니다. 이렇게 리플을 사고 이오스를 사고 또 트론을 사는 이유는요, 이 세 가지 코인이 전송 속도가 가장 빠르기 때문입니다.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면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또 빗썸에서 바이낸스로 도착하게 됩니다. 어, 또 리플과 이오스와 트론이 수수료가 가장 저렴합니다. 오십 원에서 백 원, 삼백 원밖에 들지 않기 때문에 가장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한 리플과 이오스와 트론 중에서 매수해서 바이낸스에 보내게 됩니다. 리플과 이오스와 트론을 보낼 때 또 김포와 역포인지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포와 역포는 설명이 길기 때문에 화면 위에 또 링크를 띄워두겠습니다. 참고하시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을 보내든 이오스를 보내든 트론을 보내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리플을 보내려고 하는데 가격 변동이 막 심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 리플을 보내지 마시고요. 이오스를 보내려고 했는데 이오스 가격이 너무나 오르락 내리락 하면 보내지 마시고요. 세 번째 트론을 보니까 트론 가격이 잠잠하고 움직임이 없으면 트론을 골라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트론이 움직이고 이오스가 움직이고 리플이 잠잠하면 리플을 보내시면 되고요. 리플과 트론이 막 움직이는데 이오스가 잠잠하게 안 움직이면 이오스를 사서 업비트든 빗썸이든 이용하시는 거래소에서 사가지고 바이낸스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리플을 사서 보내는 걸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호가창 주문에서 금액을 넣어서 원래 주문을 하는데요. 어, 처음이신 분들은 여기 오른쪽 화면창에서 어, 수량을 넣으시거나 아니면 금액을 넣으셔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공칠에 한번 클릭하시고요. 매수해서 이십만 원 값을 사게 되면은요, 이십만 원 적으시고 매수를 누르면 매수가 되어집니다. 빗썸도 마찬가지죠. 여기 검색에서 엑스알피 눌러주시고요. 리플을 보낸다고 하면은 리플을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 왼쪽 거래 화면에서 한번 클릭하시고 금액을 적어서 매수 누르면 매수가 되어집니다. 먼저 업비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금 매수한 코인을 보내기 위해서는요, 먼저 바이낸스에서 주소를 확인해야 됩니다. 바이낸스 첫 번째 페이지에 들어가서요, 지갑에 가보겠습니다. 지갑에 가셔서 현물 계정에 들어갑니다. 현물 계정에 들어가 보니까 다양한 코인들이 쭉 있습니다. 약 바이낸스는 구백여 개의 코인들을 주고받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엑스알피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엑스알피 리플을 검색하니까 첫 번째 페이지에 리플이 나오죠. 저희들은 리플을 입금받을 거니까 먼저 입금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리플 입금받는 화면이 나왔습니다. 리플을 받을 때 입금 네트워크가 세 가지가 보이는데요. 저희는 꼭 세 번째 거를 체크하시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주소가 왼쪽 오른쪽 두 개가 있죠. 이 상태에서 업비트에서 리플을 매수해 주시고요. 매수한 리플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입출금 눌러보겠습니다. 입출금 누르시고요. 여기서 리플 엑스알피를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리플을 클릭해 주시고요. 우리는 입금이 아니라 출금이죠. 출금 신청 눌러보겠습니다. 출금을 신청하니까 주소 적는 칸이 두 개 나옵니다. 다시 한번 바이낸스에 가셔서 메인 주소 복사하기 눌러주시고요. 업비트에 가서 붙여넣기 누르시고요. 다시 바이낸스에 가서 태그 주소 복사하기 누르시고요. 업비트에 가서 태그 주소 붙여넣기, 그리고 제가 방금 매수한 이십만 원, 뭐 삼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의 리플을 최대 눌러주시고요. 아래 체크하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바로 카카오페이 인증을 하게 되어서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삼 분에서 오 분 걸려서 리플과 이오스와 트론이 도착하게 됩니다. 빗썸도 마찬가지입니다. 방금 리플을 매수하고 또 이오에스, 이오스 거래창에 들어가서 이오스를 매수하신 다음에요. 오른쪽 위에 지갑관리에서 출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검색 화면이 있습니다. 검색 화면에서 뭐 티알엑스, 트론을 검색할 수가 있고요. 또 엑스알피를 리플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리플을 클릭하시고요. 또 마찬가지로 주소가 두 가지가 있죠. 다시 바이낸스에 가서 첫 번째 메인 주소 복사하시고요. 또 빗썸도 지갑 주소 붙여넣기 누르시고요. 다시 바이낸스에 가서 오른쪽 태그 주소 복사 눌러주시고요. 다시 빗썸에 가서 태그 주소 붙여넣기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메인 주소 넣어주시고요. 아래 태그 주소 넣어주시고요. 출금 주소 한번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크하시면 정상 주소입니다 라고 빗썸에서 화면이 뜨게 됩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내가 방금 매수한 리플, 뭐 이오스, 트론을 최대 누르셔서 에이알에스 인증하시어서 송금하시면 되겠습니다. 빗썸도 마찬가지로 리플과 이오스와 트론을 매수하면 약 삼 분에서 오 분 걸려서 도착하게 됩니다. 이제 빗썸과 업비트에서 보낸 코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첫 페이지에 와주시고요. 오른쪽 위에 지갑 개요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갑 개요에 들어가서 현물 계정을 클릭하겠습니다. 업비트와 빗썸에서 보낸 코인들은 모두 현물입니다. 이오스를 보내든 또 엑스알피 검색할 수 있죠. 리플을 보내든 티알엑스, 트론을 보내든 또 비트코인을 보내든 모두 업비트와 빗썸에서 보내는 코인들은요, 현물 계정이기 때문에 현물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오스를 받았다 가정하면은요, 거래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거래 중에서 저희들은 이 이오스를 테더 달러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오에스 슬래시 USDT 테더 마켓에서 방금 받은 이오스를 팔면 그 이오스가 테더로 전환되어집니다. 이오스는 여기서 거래 누르시면 되겠고요. 또 티알엑스, 트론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트론을 검색하시고요. 만약에 트론을 받았으면 트론도 거래를 눌러주시고요. 쭉 아래로 발을 내려서 티알엑스 슬래시 USDT 이 테더마켓에서 방금 트론을 받았으면 트론을 팔게 되면은 이 트론이 테더로 전환되어지게 됩니다. 한번 티알엑스 슬래시 유에스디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화면이 트론을 테더로 전환하는 마켓인데요. 이 화면에서 왼쪽을 클릭하시고 또 위에를 클릭하시고 백 퍼센트 클릭하신 다음에 매도하게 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트론이 모두 테더로 전환되어지게 됩니다. 리플을 팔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엑스알피 검색하시고요. 리플도 쭉 가셔서 거래를 누르신 다음에 아래로 발을 내리셔서 리플 유에스디티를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리플 유에스디티를 클릭하시니까 리플을 팔게 되면 테더로 바뀌는 마켓이 나오게 됩니다. 이 마켓에서 가격을 클릭하시고요. 이 클릭하신 다음에 백 퍼센트 누르시고 매도하게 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리플이 테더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리플을 파시든 이오스를 파시든 트론을 파시든 다 파신 다음에 오른쪽에 지갑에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갑 개요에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제 현물 계정에 들어가 보니까 방금 제가 팔았던 이오스가 테더로 전환되어 있고 또 트론이 테더로 전환되어 있고 리플이 테더로 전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현물 계정인 이오스를 가지고 있고 또 티알엑스, 트론을 가지고 있고 예를 들어서 엑스알피, 리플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매매하지 않을 때에도 리플이 오르면 좋은데 리플 가격이 떨어지면 제가 손해를 보지 않습니까? 하지만 테더로 전환하게 되면은 테더는 달러이기 때문에 또 상승이 아주 미약합니다. 거의 잔고 변화가 미약하게 있기 때문에 테더로 전환해서 선물 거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 화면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